언제쯤일까 내 맘을 비웠죠. 주님 날 부르실 그날엔 망설임 없이 따라갈게요.
사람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어, 정말 서로 즐겁고 어, 은혜로운 시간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.
각자 자리로 돌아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인생에 필요한 거 오직 하나, 그걸 다 배웠다.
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낄 수 있는 시간 너무 감사했습니다.
진짜가 되는 기분입니다. 많은 것을 얻었고 새로운 도전을 받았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말씀 열심히 읽고 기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살아갑시다.
이번에 유씨가 처음이었는데 진짜 너무 은혜로웠고요. 진짜 너무 강사님 한 분씩 한 분씩 너무 설교가 너무 와닿고 진짜 많이 얻고 갑니다. 또 내년에 꼭 보고 싶어요. 기대할게요.
호주 땅에 있는 어, 이곳까지 와서도 방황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많은 도전이 되는 하나님께서 계속 쓰시는 그런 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강사가 은혜를 끼치러 왔다가 도리어 이렇게 은혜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.
내년에도 더 많이 참석해서 하나님 나라를 같이 이루어가는 모든 동역자가 되길 바랍니다.
어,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시 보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. 아, 나 다시 할래요.
언제부턴가 내 맘을 채웠죠. 주님 날 데려갈 꿈속엔 맑은 영혼을 느낄 수 있죠. Oh Lord, I believe you're calling. 언제쯤일까 내 맘을 비웠죠. 주님 날 부르실 그날엔 망설임 없이 따라갈게요.